안녕하세요. 어바웃소잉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공주님들의 스테디셀러, 망사로 만든 샤 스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만드는 방법이 많이 어렵지 않고 만족도가 또 높아서 공주님들 있는 집에서는 한 번쯤 도전해 보셔도 좋을 아이템 같습니다. 저는 주름을 좀 많이 잡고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망사 원단을 두 겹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안감으로 아사 60수 원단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허리 고무줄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만드는 방법 시작해 볼게요. 먼저 겉감 원단 옆선을 박아 주시는데요. 망사 원단은 올이 풀리지 않아서 오버럭 처리는 안하고 그냥 옆선만 박도록 하겠습니다. 겉감 두 번째 원단도 마찬가지로 옆선 박아주세요. 그 다음에 안감 준비해 주시고요. 옆선 박아주시고 그 다음에 오버럭 처리 먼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버럭까지 마감을 한 안감 원단을 밑단을 정리할 건데요. 밑단 한 번 접고 두 번 접어서 그대로 박을 거예요. 이게 말아박기 노루발이 있으신 분들은 그걸 이용하시면 되고요. 전 오늘 그냥 한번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0.5 정도가 나오게 접어가지고 박으시면 되고요. 이쁘게 박혀졌죠? 이제는 위쪽에 주름을 잡을 거예요. 주름은 보통 이제 땀수를 5로 크게 해가지고 손으로 미시를 잡아당겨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주름 노루발도 있고 그러는데 오늘은 주름 노루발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생긴 게 주름 노루발인데요. 교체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땀수를 5로 해놓고 작업을 하시고요. 메쉬 원단은 원단이 좀 얇고 그래서 뒤쪽에서 좀 잡아주시면서 박음질을 해주셔야 돼요.
주름을 다 잡으셨으면 이제 앞, 뒤, 좌우 네 군데 표시를 해서 원단 3개를 겹칠 건데요. 이렇게 위치 표시하는 거는 주름 잡기 전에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 원단 3겹 겹쳐 놓은 거를 한꺼번에 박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원단이 3겹이기도 하고 주름까지 잡혀 있어서 이게 잘못 박으면 흔히 씹힌다고 하죠. 원단이 씹힐 수가 있으니까 원단을 가로로 주름 방향으로 가지런히 놓고 천천히 박으시면 돼요. 다 박으셨으면 이제 오버록 작업 해주시고요. 이제 허리 고무줄 만들려고 하는데요. 허리 고무줄은 먼저 양쪽에 오버록으로 먼저 작업을 하고 가운데 박아서 완성선을 박아서 이렇게 접어서 그 다음에 여기 미싱으로 한 번씩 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버록 실이 보이지 않게 안쪽으로 넣어서 겉에서 마감을 해줄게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보통 주름 잡혀져 있는 원단이 고무줄 완성 사이즈보다 10cm나 그 이상 여유가 있어야지 입고 벗는데 불편하지가 않거든요. 그거를 감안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이 고무밴드에도 4등분 지점 표시하셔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웃밴드 개념으로 쓸 거라서 고무줄을 겉으로 달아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허리 고무밴드 달 건데요. 고무밴드 달 때에는 완성된 원단에 맞춰서 늘려 박아 주시면 되고요. 너무 끝쪽에다 박지 마시고 고무밴드 끝에 한 2mm 정도 띄어서 한 줄 박아 주시고 또 거기에서 또 5mm 떨어져서 또 한 줄 박아 주시고 해서 총 두 줄 박아 주시면 됩니다.